내가 다가갈 때 너는 헷갈리게 하고 있어. 그저 내게 머물고만 싶은데 oh. 내가 용기를 낼 때 너는 자꾸 딴청 피고 있어. 지금 너도 내 맘 알 것 같은데 이제 더 이상 난 그만 기다리고 싶어. 너와 같이 하고 싶은 게 참 많아. 손끝만 닿아도 나 떨리는 걸. 자꾸 생각나서 더는 못 참을 것 같아. 정말 헤어나올 수가 없게 됐어. 너의 하루가 궁금해. 많은 것도 난 바라지 않아. 그 어떤 것도 너와 조금 더 가까워질 수 있다면 바랄 건 없어. 하루 종일 곁에 맴돌기만 난 몰래 숨겨보곤 했지만 또 가끔은 욕심이 나 웃고 있는 널 볼 때면 웃음이 나는 걸. 도레미파솔라 기분이 좋아 너 때문에 하루가. 네 손을 잡고 말할 수 있다면 그냥 내 품에 안아버릴 텐데. 모든 걸 다 말해줄게. 모든 맘을 내게 줄게. Every day, yeah. 묻고 싶은 걸 넌 모를걸. 이런 내 맘 Would you be mine? 이제 더 이상 난 그만 기다리고 싶어. 너와 같이 하고 싶은 게 참 많아. 손끝만 닿아도 나 떨리는 걸. 자꾸 생각나서 더는 못 참을 것 같아. 정말 헤어나올 수가 없게 됐어. 너의 하루가 궁금해. 너는 어떤 생각할까? 혼자 착각하는 걸까? 말해주면 안 될까?
아님 내가 이상한 걸까? 너도 기다리고 있는 걸까? 애써 담담한 척 해봐도 이젠 너에게 내 맘을 보여주고 싶어. 내게 하고 싶은 말이 정말 많아. 내 맘이 너로 가득 차버린 걸. 이런 수줍은 내 맘을 전해주고 싶어. 내게 듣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아. 나의 하루가 되어줘.
안녕하세요. 저는 Plo6입니다. 네, 방금 들으셨던 곡은 이제 Plo6 비하인드 더 문의 손끝이라는 노래입니다. 이제 뭐 손끝만 닿아도 설레고 이제 달달한 그런 감정을 이야기한 노래입니다. 네. 그 하루하루 약간 색달라요. 뭐 이제 대학교도 졸업하고 뭐 아르바이트도 하고 또 이제 레슨도 하고 음악 작업도 하고 공부도 하고 또 연습도 하고 하루를 정신없게 보내고 있어요. 뭐 다른 20대 친구들이랑 큰 차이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. 다 비슷한데 거기서 음악이 그냥 제 삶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녹아들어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여태껏 음악을 하면서 너무 행복할 때도 많고 힘들 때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정말 많아요. 날마다 약간 느껴지는 게 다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그 음악이라는 것을 통해서 이제 저를 표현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. 이제 뭐 가사는 제가 직접 보고 느끼는 것들, 경험들을 가사로 씁니다. 주로 느끼는 감정에 대해서 곡을 쓰는데요. 저의 일상이 담겨져 있어요. 뭐 달달한 노래를 쓸 때는 이제 연애나 썸을 탈 때 느꼈던 것들을 회상하면서 쓰기도 하고, 또 이별이나 권태, 슬픈 노래를 이제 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뭐 행복했던 날이나 슬픈 날의 그 분위기들을 제가 자기 전에 글로 이제 일기처럼 정리해 놓을 때가 종종 있는데 그것도 많이 참고해서 가사를 쓰기도 하고요. 새벽에 자기 전에 가장 감성적일 때 네, 그때요. 그래서 제 나름대로 이제 가사에 신경을 좀 쓰는 편인 것 같아요. 그 가사가 제 감정 그 자체이기도 하고, 그래서 뭐 그걸 이제 전달하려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대중들이 이제 제 노래에 공감이 되고 또 감정이 이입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 약간 주요 장르는 네, 그 R&B는 처음에 음악을 시작할 때부터 약간 좋아했어요. 저는 뭐 스티비 원더, 마이클 잭슨을 보고 너무 멋있다고 생각을 많이 했고 되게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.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의 롤 모델이기도 한데, 그리고 또 한때는 이제 애드립이라는 테크닉에 빠졌을 때가 있었어요. 그래서 그 뭐 많이 뭐 듣기도 하고, 이제 한때 또 90년대 음악 또 많이 찾아서 들어보기도 하면서 그 매력에 되게 많이 빠지게 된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뭐 제가 하는 음악들은 그렇게 막 되게 깊게 딥하게 들어가진 않고 이제 느낌만 조금씩 가미를 하면서 곡을 쓴답니다. 네. 그리고 이제 인디 장르는 10cm 그분의 음악을 되게 많이 들었어요. 뭐 포크 약간 어쿠스틱 기반의 그런 인디 음악들을 되게 많이 찾아 들었던 것 같아요. 네. 뭐 물론 뭐 좋아하는 장르 말고도 요즘에는 뭐 다양하게, 네, 되게 해보려고 되게 도전 중입니다. 네. 이제 앞으로 음악 생활의 목표, 네. 먼저 일단 제 목표는 이제 올해 말에 EP를 하나 내려고 이제 계획 중에 있습니다. 싱글 앨범만 내다가 좀 더 이제 약간 묵직하게 하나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 제 음악적 파트너와 함께 이제 미니 앨범을 계획 중이에요. 정규 앨범도 저거 내고 싶은 마음은 있는데 당장은 조금 힘들 것 같고, 이제 또 코로나가 언제 끝날지는 모르겠지만 공연에 참여할 기회가 있으면은 이제 많은 관객들한테 저를 알리고 싶어요. 네. 그 전에 이제 라이브 연습을 해서 무대에 많이 참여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아직 작곡에 대한 역량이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또 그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계속 공부하는 중입니다. 네. 이제 약간 저의 음악은 좀 스케치북이에요. 저는 지금 그 위에서 또 스케치를 하고 또 그림을 그리면서 색을 하나씩 채워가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일상에서도 약간 듣기 편하고 가벼운 무드, 예, 그런 노래로 대중들한테 더 가까워지고 싶어요. 네. 그래서 그러면 언젠간 뭐 대중들도 제 진심을 좀 알아주지 않을까 싶고, 좀 더 저만의 색을 만들고 싶습니다. 네.
네, Plo6였고요. 앞으로 좋은 음악 많이 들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싱글 앨범 뭐야 많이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싱글 앨범이 뭐야예요, 뭐야?
네, 제목이 뭐야예요. <laughs>